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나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희 채널은 유나티비 외에도 지나티비가 있으니 어, 지나티비도 유튜브에서 검색해서 구독을 해주시고 어, 그리고 이 밑에 아래 설명란에 지나티비 링크가 있으니 그쪽도 구독 부탁드립니다. 제가 번갈아 가면서 방송을 하니까 이쪽 한쪽 채널을 보시면은 제가 뭐 시리즈처럼 쭉 이어나가는 얘기를 건너 건너 못 들으실 수도 있어요. 양쪽 다 구독을 해주셔야 됩니다. 루루루님 일 등이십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와, 오늘도 신이나 신이나. <laughs> 아유, 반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우리 후원해주신 우리 또, 어, 국내 부회장님 <laughs> 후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뭐, 그, 성함을 안 밝혀주셨기 때문에 하지만 제가 파악을 했습니다. 항상 도와주셨던 우리 감사한 우리 회장님이시더라고요. 하여튼 뭐 제가 꼭 후원 받았다고 방송 켜는 건 아니지만 <laughs> 후원 받고 방송 안 할 수도 없잖아. <laughs> 그리고 뭐 사실 저 같은 유튜버야 민간인이잖아. 민간인이라서 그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뭐 이런저런 정치 얘기를 하긴 하지만 무슨 큰 영향력이나 뭐 전문성이 있겠습니까? 저 같은 사람이. 그러나 유튜브의 역사에 대해서는 탄핵 이후부터 이렇게 형성된 유튜브 시장에 그야말로 살아있는 목격자 L, <laughs> 목격자, 유튜브 목격자 L이기 때문에 어, 목격자 K처럼 권유의 K 아니겠습니까? 나도 림, 윤아기 때문에 목격자 L로서 이런 뭐 유튜브 세상 바닥 돌아가는 소식은 뭐 좀 미주알 고주알 얘기할 수 있죠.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은 일종의 그 연예가 중계 비슷하게 유튜브가 중계 <laughs> 이런 식으로 재미로 어, 유튜브 채널은 뭐다? 재미로 듣는 거다. 어, 어, 적어도 저, 제 채널 같은 경우에는 재미로 하는 거니까 웃자고 하는 얘기에 죽자고 이게 덤벼주시지 마시고 그냥 한 귀로 듣고 흘려 들으시면 됩니다. 뭐 제가 정치 전문가도 아니고 뭐 정치에 대해서 뭘 그렇게 잘 알겠습니까? 그냥 여러분하고 수다 떠는 수준인데 저는 또 여자다 보니까 사실은 뭐 정치적인 것보다는 어, 인간관계, 심리적인 거, 내가 저 사람이라면 심경이 어떨까? 아, 목격자 Y, 목격자 Y가 낫겠네. 옛날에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던 것 같은데? 무슨 목격자 Y 비슷한 그런 게 있지 않았나? 채널이? 티비 프로그램이.
한재건님, 라이프웨스트님 다 오랜만입니다. 어서오세요. 그러니까 유나티비로는 오랜만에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신데 제가 지나티비도 번갈아서 방송을 하고 있거든요. 지나티비도 같이 구독을 해주세요. 구독엔 돈이 들지 않아요. <laughs> 게다가 저의 방송은 제가 의도치 않게 타의에 의해서 비영리 방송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공짜로 마음껏 즐겨주셔도 됩니다. 자, 어, 제가 어, 그 가세연 사태 그거에 대해서 어, 어떻게 보면은 김세의 대표 편을 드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아, 상준팍 우리 뉴욕 회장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예, 귀에 꽂고 듣고 계세요. 조금 이따, 예, 편안하게 들으십시오. 아무 상관없습니다. 아, 궁금한 이야기 Y요. 맞아, 맞아. 궁금한 이야기 Y처럼 목격자 Y. 이 유튜브 역사의 산증인. 오히려 목격자 K님이나 김소연 변호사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뒤늦게 들어오신 편이죠. 저는 사실 약간 억울한 게 그 뭐지? 인어공주, 인어공주 비슷하게 이천십구 년도에 몽골족의 난으로, <laughs> 홍건적의 난도 아니고 몽골족의 난으로 가세연을 막 음해하고 할 때, 그때는 우리 모든 우파의 이제 희망으로서 가세연을 지키자 뭐 이런 바람이 일어가지고 거의 대부분의 유튜버들이 가세연의 억울함을 밝히고, 어, 지켜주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습니다. 했어가지고 그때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 뭐 대부분 조금 하시고 말았는데 <laughs> 그 중에 어떤 분들은 어, 김세의 대표님과 함께 활동을 하시기도 하고 뭐 그러기도 했는데 지금 상태로 보면은 거의 다 지금 없어졌어요. 제가 저번 시간에 지나티비에서도 뭐 제가 더도 영문은 모르겠지만 뭐 김세의 대표라고 다 완벽한 건 아니, 아니겠지만 어쨌거나 김세의 대표한테 대적했던 사람들은 뭐 김세의 대표가 딱히 뭐 공격을 해서라기보다는 어쩌다가 다 소멸이 됐어, 없어졌어요. 근데 그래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 중에서도 그때 이천십구 년도 몽골족의 난 때 거의 반이 갈라져서 뭐 가세연 지키기 비슷하게 싸우게 됐었는데 가세연 쪽에서 싸웠던 사람들은 서로 결국은 뭐 서로 간에도 싸우기도 하고 분열도 됐지만 어쨌거나 겨우겨우 방송을 이어나가고 살아는 남았거든요. 근데 몽골족 쪽에서 싸웠던 사람들은 흔적도 없이 다 사라졌습니다. <laughs> 저는 뭐 내가 이렇다 저렇다 뭐가 옳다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있었던 사실을 적어도 우파 유튜브계의 역사를 아주 드라이하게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할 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 사실 어떻게 보면은 몽골이하고 가장 치열하게 없는 힘에 미약하나마 치열하게 오랫동안 끝까지 싸웠던 사람은 저죠. 사실은 뭐 다른 분들도 싸워는 주셨지만 팩트를 조사해서 밝히는 건 뭐 사실 제가 제일 많이 했고, 나중에 이제 미디어워치라는 언론사가 그걸 어, 몽골이나 카자흐스탄 쪽 이런 걸 취재도 하고 알아봐 주셔가지고 공론화 해가지고 거의 뭐 확인 사살 <laughs> 종결을 시켜, 시켜드렸죠. 그랬는데 그 김소연 변호사님이나 목격자 K 같은 분들은 사실 그 이천십구 년도 유튜브 전국시대에 참여하지도 않았고 뭐 어떤 뭐 공로라는 게 있는 것도 아니라서 지금 이 목격자 K님이 가세연에 하는 행태가 딱 이천십구 년도에 가세연에 그 들이댔던 그 몽골족들의 한 부분같이 보이는데, 옛날 같았으면은 목격자 K 같은 그런 사람이 나타났다면 가세연을 지키자 하고 많은 유튜버들이 막 일어나서 막 했을 텐데, 그때 한바탕 푸닥거리를 하고 난 이후에 많은 유튜버들이 서로 고소 고발 뭐 치르면서 벌금에 전과에 막 엄청난 그 상처뿐인 영광만 입었거든요. 저 포함해서. 그 이후로는 되도록이면 서로를 공격을 하지 않고 <laughs> 아무래도 언급도 안 하고 그런 추세가 됐어요. 일종의 약간 성숙해졌달까? 그랬는데 지금 사실 목케이님 하는 어, 그 형태는 그때 한, 한 차례 다 지나갔던, 폭풍처럼 지나갔던 그걸 리바이벌을 하고 있는 시기인데, 오히려 그때 맛을 못 보셨기 때문에 <laughs> 약간 주저함이 없이 겁이 없이 이러시나 싶은 생각도 있고, 어쨌거나 그 뭐랄까 그 인어공주처럼 인어공주가 왕자를 구했는데 정작 어, 구해준 왕 인어공주는 자기가 구해줬다는 것을 인정을 못 받고, 지나가던 이웃나라 공주가 그 인어공주가 구해놓은 왕자를 바닷가에서 발견을 해가지고 구해준 것처럼 돼서 결혼을 하고 뭐 이런 게 있었죠. 뭐 비유가 정확하진 않지만 저런 그런 기분이랄까. 하지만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저는 뭐, 뭐 가로세로 연구소랑 친해지거나 연대에서 이득을 보거나 그럴 생각도 없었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래요. 그 왜냐면 어, 가로세로 연구소라는 데가 제가 지금 김세의 대표 편을 드는 것이 아니라 그때 마음이나 지금 마음이나 똑같이 우파 우리 애국 세력 그 선봉장으로서 국힘이 해줘도 마땅치 않은 일을 다, 대신 다 해줬고 정권 교체에 큰 역할을 했던 그 가치를 지키기 위함이지, 저는 이전까지는 뭐 강용석이 더 좋다, 김세의가 더 좋다, 뭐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번에 보니까 강용석 쪽으로 가시는 분들, 김세의 쪽으로 가시는 분들, 이게 쫙 갈라지시는 걸 보고, 아, 이분들 성향이 이랬구나. 뭐 물론 이 사태에서 스스로의 그 판단으로 볼 때 누가 더 잘했다, 억울했다, 뭐 이런 판단 때문도 있으시겠지만 평상, 평상시에 호감도도 무시는 못하겠죠. 근데 저는 강용석, 김재희라는 사람들에서 개인적으로 누가 더 낫다는 생각은 해본 적이 없어요. 두 분 다 뭐 잘생기시고 뭐 그 우파를 위해서 용감하게 일을 해주셨고 그런 분, 그런 부분에 감사하고 가세연의 구성원으로서 감사한 거지, 그 둘 중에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선택해. 그럼 저는 모르겠어요, 사실. 딱히 누가 뭐 인간적으로 좋다 뭐 이런 느낌도 없고. 다만 제가 김세의 대표 편을 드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김세의 대표 스스로도 많이 강조하지만 오 년 동안 가로, 가세연을 지켜왔고 앞으로도 지키고 있다. 그런 식으로 가세연을 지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저는 김세의 편을 드는 게 아니라 가세연이 계속 이어지길 바라는 마음이다. 우리 채널 보시는 많은 분들도 아마 어, 저하고 비슷한 마음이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김세의 대표가 어떤 이유로 가세연을 버리고 떠났다. 그랬는데 강용석 변호사님이 지켰다? 그러면 아마 제가 강용석 변호사님을 편을 드는 것 같이 얘기가 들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저는 그분들 뭐 친하지도 않고 아무 관계도 없고 알지도 못하고, 그리고 제가 이제껏 유튜브들을 역사를 지켜봤을 때 제 경험도 그렇고 지론상 유튜버들과는 아름다운 거리두기를 해야 된다. 너무 가까이 있으면은 불이 붙고 싸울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적당한 거리두기를 하는 것이 좋다. 이게 비지, 비즈니스 관계 아니에요, 이것도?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뭐 연대하거나 이럴 생각이 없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음, 어디를 지향해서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있는 현상을 드라이하게 <laughs> 중계하듯이 말씀드리는 입장이라는 것을 어, 양해를 구합니다. 어떻게 보면 왜 그 저쪽이 더 치우친 것 같아 이렇게 보이신다면 제가 그냥 보는 현상이 그런 거지 뭐 개인적인 감정은 없다는 거. 자, <laughs> 손뼉도 마주쳐야 소리가 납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이번 선거 사태는 그 누구의 잘잘못이라고 생각되지 않아요. 왜냐면 선거라는 게 시한폭탄처럼 그 데드라인이 있어갖고 째깍째깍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그 주변 모든 상황들, 좌파에도 적이 많고 국힘 내부 배신파들, 탄핵 배신파들, 그 사람들도 다 적이고 당대표라고 하는 이준석도 적이고 대통령이 된 윤석열 대통령도 뭐 이렇게 개입을 할 수 없는 입장이고, 그런데다가 그 우파 내에서도 그렇고 연예인들 사이에서도 그렇고 하여튼 적이 너무 많고 어렵고, 그리고 언론들도 경쟁심을 느껴서 안 띄워주고 많은 어려움 속에서 서로 간에 약간의 불협화음도 오해가 되고 의심이 되고 섭섭함이 될 수 있거든요. 그건 그분들의 각자의 의도를 보면은 누가 잘못했다고 볼 수 없어요. 그리고 좀 상황도 안 좋았고 우리가 여건도 안 좋고 운도 안 좋았고 이런 불협화음이 있었던 것뿐이지 그 누구의 잘못도 없다. 그리고 가세연이 이제까지 해왔던 많은 일들 중에서 대체로 잘했는데 그 한 번씩 넘어질 때도 있는 거지. 저는 그래서 선거에서 어떤 분들은 강용석 쪽이 옳다, 김세의 쪽이 옳다 이렇게 하시는데 저는 양쪽 다 그분들 말씀이 다 옳다고 생각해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선거에 대한 말씀은 누가 옳다는 말씀은 드리고 싶지 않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이후의 행보, 그 이후의 문제는 저 강변저스 쪽이라는 사람들이 조금 문제가 있다. 어, 선거 상황에서는 김세의 대표님도 어, 아무리 그래도 리더로서, 리더십 있는 리더로서 그걸 그 내부의 문제를 남들한테 보이지 않게 해결해야 되는데 보였다는 거, 그거는 솔직히 뭐 실책을 받을 수 있는 일이에요. 예를 들어서 윤석열 대통령이 어떻게 보면 이준석한테 가장 큰 피해자고 가장 얄미울 건데 왜 이준석을 가만 놔두나 하는데, 그거는 전체의 조직의 어른으로서 외부에 분열되는 모습을 보일 수 없기 때문이거든요. 그런 티를 내면은 전체가 죽기 때문에. 그런 그 논리로 보자면 김세의 대표님도 누구라고 실명을 거론하지 않았지만 그 당사자들로 하여금 어, 감정적인 어, 감정적 피해, 피해 의식적인 그런 면을 줬다는 것은 빌미가 될 수 있습니다. 뭐 사람이 감정의 동물이다 보니 저는 이해를 해요. 뭐 오죽 답답했으면. 그리고 어, 선거가 끝나고 나서 지금 김세의 대표님 말 들을 걸, 김세의 대표가 진짜 나를 위해 줬구나, 내 사람이구나 하고 가장 절실하게 후회하시는 분이 아마 강용석 변호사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 그분은 아마추어가 아니잖아요. 지나고 나서 보니까 김세의가 나를 위했구나, 김세의 말대로 할 거라고 가장 후회하시는 분이 강용석 변호사일 것이다. 그 맘도 모르고 지금 뭐 모케이님이나 김소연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아직 정치 아마추어잖아요. 아무것도 모르고 너무 설치는 거. 그러니까 강용석 변호사님은 김세의 대표님 욕 안 하시잖아요. 심지어 누가 물었을 때도 냉각기일 뿐이다, 사랑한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고 욕도 안 하고 그러고 있는데, 자기들이 자꾸 이렇게 방송에서 김세의 대표를 계속 공격을 하고 있잖아. 그게 내가 만약에 강용석 변호사라면 어떨까 느낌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강용석 변호사님은 지금 모케이에 대해서 상당한 부담감을 많이 느끼고 점점 시간이 갈수록 그 뭐랄까, 아, 그 좀 질척거리는 느낌?
잠깐 어떻게 우연찮게 한눈을 팔았는데 시간 지나서 보니 조강지처가 좋더라, <laughs> 선혈료가 좋더라, 이런 느낌? 그러니까 어, 이 모케이님이 뭐 처음에 한두 번 밝힌다고 하는 것까지는 이해할 수 있어요. 뭐 시청자들의 알 권리도 있고 어떻게 되는지 알 필요도 있으니까. 한 번 이렇게 밝힌 것까지는 저도 이해를 하는데 계속 그러잖아. 계속. 그랬을 때 그 감, 그렇게 하는 행동이 강용석 변호사의 승인이나 지령에 따라 할 것이다 고 많은 사람들이 그 암시를 생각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불편한 점이 김세의 대표님을 계속 공격을 하고 또 어, 강용석 변호사님을 자꾸 팔면서 슈퍼챗이나 이런 사익을 취하고, 그 컨텐츠가 자꾸 강용석 변호사님이잖아. 강용석 변호사님의 개인적인 그런 음, 인기 그런 걸 팔아가지고 컨텐츠로 사, 삼아서 이익을 취하고, 그리고 특히 그 공약, 공약을 뭐 어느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그 모케이님이 옛날부터 해서 자기가 많이 준비를 하고 뭐 아주 뭐 기여를 많이 한 것 같더라고요. 자꾸 그 공약이 훌륭하다. 공약은 계속돼야 된다. 다른 정치인들에게도 시켜야 된다. 자꾸 공약을 내세우는 거. 그러니까 강용석 변호사님도 공짜로 일 시켜 먹으니까 수고했다 셈치어서 몇 번 띄워줬는데, 사실 그 공약이라는 것은 그 정치인의 정신이나 마찬가지인 것인데 그게 강용석 변호사 거가 아니라 모케이 거라는 걸 자꾸 내세우니까 강용석 변호사로서는 그게 엄청나게 그 부담스럽고 듣기 싫을 거예요. 그런데다가 가장 큰 거, 자, 모케이님이 어, 불쌍한 김세의라는 세 편 방송을 할 때 김세의 변호사, 아, 김세의 대표와의 녹취록을 깔 때 어떤 얘기를 했냐면, 자기는 이제 김세의 대표에게 돌아갈 수가 없다. 그러면서 그 자기가 돌아가든지 말든지 강용석 변호사님은 알아서 할 일인데 뭐라고 하냐면, 강용석 변호사님이 만약에 김세의 대표에게 돌아간다면 저는 강용석 변호사님과도 끊을 수밖에 없다. 아마 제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본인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자기와 김소연 변호사는 이런 식으로. 자, 그렇다면 여러분은 뭐 너무 극단적이라고 극단적인 뇌피셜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지만, 내가 강용석 변호사라면 모케이의 저 얘기를 들을 때 어떤 생각이 들까 생각을 해봤거든요. 김세의와의 통화 녹취를 까면서 강용석 당신이 어, 김세의에게 돌아가면 응? 오빠 나 버리면 알지, 이런 협박성을 들리지 않을까. 김세의와의 녹취도 있는데 강용석과의 녹취가 없겠습니까?
그래서 다른 방송 들어봐도 김소연 변호사님도 그러고 그 목계님도 그러는데 강용석 변호사님이 통화를 해도 뭐 길게 안 하시고 통화도 잘 안 되고 어렵고 많은 얘기를 안 하신대요. 그냥 네네 뭐 이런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어? 변호사와 정치인을 오랜 세월 하면서 우여곡절을 많이 겪으신 분인데 다른 그 바바용과 방송에서는 녹취 왜 하냐, 대한민국에 녹취한 사람이 어딨냐, 어, 녹취 난 할 줄도 모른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의아한 게 저도 그 법무법인 다녀봤지만 변호사에게 녹취는 생활이거든요. 그 전문 그 녹취가를 데리고 그 상대방 쪽에 무슨 합의라든가 얘기를 하러 가, 가거든요. 녹취가를 아예 데리고 가요. 그러면서 그 장면도 봤어요. 가방이라든가 주머니라든가 어딘가 볼펜 형태라든가 이렇게 숨겨가지고 갑니다. 왜냐, 어, 꼭 나쁜 뜻이 있어서가 아니라 같이 어떤 합의를 했는데 민사계약 같은 경우에는 합의 같은 민사계약은 구두계약도 어, 정당한 계약이 되거든요. 불요식 행위라고 하, 하기 때문에 민사에서는. 그래서 이 상대방이 구두로 합의해놓고 나중에 발뺌할 수도 있기 때문에 녹취가 필요해요. 당사자들 간에 녹취는 불법도 아니고. 해서 강용석 변호사님이 녹취를 모를 리가 없을 텐데 뭐 본인이 직접 통화 녹취 그걸 안 한다는 얘기일 수는 있지만 어쨌거나 남들이 자기를 녹취할 거라는 건 충분히 인지할 거예요. 그래서 김세의 대표와도 뭐 통화 많이 안 하고 전화 안 받을 때도 있고 해도 뭐 예, 뭐 그냥 이런다고 하는 게 아무래도 녹취 안 당하기 위해서 항상 생활화가 돼 있지 않을까. 그렇지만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녹취를 가지고 공격을 안 당하기 위해서는 나도 녹취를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 지금 이 목회가 김세의 대표와 녹취를 깔 때 김세의 대표가 아무런 반응을 못하고, 그리고 김세의 대표나 그 강용석 변호사나 녹취 그런 거 왜 하냐 이런 사람들이란 얘기는 자기들은 녹취를 안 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렇다면 내가 만약에 녹취를 하는데 상대방이 녹취를 안 해. 그러면은 나는 그 녹취를 내가 나한테 불리한 거 빼고 상대방한테 불, 불리한 것만 편집을 해가지고 막 내보낼 수가 있지. 그래도 상대방이 꿈쩍달싹을 못하죠. 그렇기 위해서 내가 그 상대방 녹취도 내가 갖고 있어야지 상대방이 나를 녹취를 못 간다. 이건 무엇이다? 나도 핵을 보유하고 있어야지 상대방이 핵으로 협박을 못한다. 이런 것이죠. 핵무기는 핵공격을 받지 않기 위해서 핵무기를 보유하듯이 나도 녹취를 해야지 상대방이 녹취를 가지고 날 공격을 못하는 거예요.
아무리 그 목케이님이 내가 아무렴 어? 김세의 대표도 이렇게 했는데 강용석 변호사까지 하, 만약에 배신을 하면 대한민국에 내가 너 유튜버로 살아갈 수 있겠나, 쓰레기지, 절대 그럴 리는 없어 라고 마음먹는다 하더라도 언제 김세의 대표와 목케이 간에는 이런 일이 생길 줄 알았겠습니까? 그런데다가 사람 한 번 죽이는 거 쉽지 두 번 죽이는 거 쉽, 어렵지 않다고 하잖아요. 왜냐? 한 명을 죽이나 백 명을 죽이나 똑같은 살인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목케이 님도 지금은 내가 뭐 강변한테는 절대 그럴 리 없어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거는 본인 생각이고 그 본인 생각을 강용석 변호사는 믿을 수가 없죠. 일단 사장들은 어? 그 가재는 개편이라고 사장들은 그 리더는 리더의 편이거든요. 과부사정 호라비가 안다고. 김세의라는 대표도 배신을 때리는데 강용석이라는 강대장이라는 대표 뒤통수 못 치겠어? 그러니까 일단 일종의 덜미가 잡힌 느낌인데 강용석 변호사님이 아무리 녹취를 염두에 두고 말조심을 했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김세의 대표님이 그 목케이에게 우리 이거 어 그래도 국민의힘에 거기 그냥 입당만 하고 단일화 한 다음에 강용석 변호사, 강용석 후보님 국민 영웅 만들어야 돼 뭐 이런 얘기 했을 때 하하하하 웃으면서 그냥 아유 어이없는 얘기지 라고 좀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대잖아요. 그 말도 안 되는 너무 순진하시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대잖아요. 정확한 워딩은 기억이 안 납니다. 하여튼 그런 얘기를 만약에 목케이가 강용석 변호사님에게 통화해서 했어. 했는데 강용석 변호사님은 그냥 아, 예, 예, 음, 음 이러고 있었어. 사실은 목케이가 그런 얘기를 하면 강용석 변호사님은 화를 내야 돼요. 아무리 그래도 우리의 어, 김세의 대표인데 너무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안 된다 하고 이 사람으로서 화를 내야 되는데 음, 음, 예, 예 하고 있으면 뭐가 된다? 바로 이준석이 장의사가 전화 걸어와서 아이고 대표님 그때 우리가 어, 돈 드리고 접대도 해드렸는데 그때 우리가 당할 때 모른 척 하셨잖아요. 그럴 때 아, 예, 예 하고 넘어가잖아. 적극적인 긴 얘기는 안 하지만 왜냐? 이준석도 뭐 정치짬밥 하루 이틀 먹나? 녹취될 수 있다는 거 알지? 예예 뭐 이렇게 부정을 안 하잖아. 그것만으로도 그것이 바로 묵시적 승인이지. 그런 것들이. 그것만 해도 예를 들어서 김세의 대표님 그 목케이가 김세의 대표에 대해서 뒷담화를 까는데 강용석 변호사님이 김세의 대표 편을 안 들어주고 어, 예예 막 이러고 있었다는 게 것이 뭐 불법은 아니지만 사람이 보, 그냥 얘기 듣는 거랑 실제 보는 거랑은 백 배 차이가 나죠. 그거를 녹취를 우리 모든 지지자들이 직접 듣는다고 생각해봐.
와, 강용석 진짜 너무하다. 어? 어? 김세의가 자기 위해서 저렇게 했는데 어떻게 그 편도 안 들어주고 저럴 수가 있나, 저렇, 저렇게 김세의를 이용해왔었나 하고 강용석에게 다 등을 돌려요. 강용석이 저런 사람이었나 하고. 근데 유튜버라는 거는 인기로 먹고 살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다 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냥 차라리 불법을 하고 이게 감옥을 들어갔다 오는 건 괜찮지만 저렇게 그 사람이 속이 시커멓나 이렇게 되면 사람의 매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유튜버로서는 끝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목케이가 배신할 생각이 없고 충성심을 다한다 하더라도 강용석 변호사는 항상 목케이라는 지뢰, 지뢰를 하나 가슴에 품고 있는 기분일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번 그 스페인 여행 같은 경우에도 이상하다 느낌이. 뭔가 정치인들이 선거 패배하고 나서 패배를 세탁하기 위해서 외국행을 잘 하거든요. 좀 더 그 눈앞에 없어야지 국민들로 하여금 패배에 대한 이미지를 빨리 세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패배 세탁하기 위해서 외국을 많이 가는데 그런 경향도 있겠지만 나는 뭔가로부터 인간관계를 시간이라는 물에 의해서 희석시키기 위한 것이다. 처음엔 그게 김세의를 희석시키기 위한 것인가 아니면 목회를 희석시키기 위한 것인가. 근데 보면 같이 노래방도 하고 방송에서 서로 언급도 하고 장난도 치면서 잘 어울려요. 그래서 아, 목회 쪽이랑은 뭐 김소연 변호사도 좀 조용한 것 같더니 같이 어울리고 하는 걸 보면서 아, 저분들 간의 단결은 단단하구나. 그래봤자 뭐 내가 유튜브 역사 목격자 Y로서 분명히 저건 깨진다. <laughs>